자, 여러분 이백십삼 번 보겠습니다. 직각삼각형 안에 작은 원 세 개가 또르륵 있습니다. 그때 원의 반지름을 선생님이 구하고 싶은데요. 선생님 여기다가 원의 중심을 잡고 우리 반지름을 요렇게 요렇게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 반지름의 길이 있지? 요 반지름의 길이를 선생님은 알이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그럼 여기 삼각형이 요렇게 하나 생기는 거 보이십니까? 요렇게. 선생님 이 빨간 부분 넓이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빨간 부분은요, 이분의 일 곱하기 R 곱하기 팔 하면서 답은 사 알이야 라고 구할 수 있고요. 선생님 여기를 요렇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파란 색깔 삼각형이 보이실 거고요. 이 부분은 십오, 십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알이 되면서 오 알이야 라고 해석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쪽 부분에 선생님이 삼각형 넓이를 구하고 싶은데 밑변이 육이라는 건 여러분 보이시고 아실 거예요. 자, 그럼 높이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된 부분을 높이로 잡을 수 있을 거니까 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즉 높이가 오 알이구나 라는 걸 아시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이 부분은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오 알로 십오 알이야 라고 구할 수 있을 거예요. 괜찮아요? 그 다음에 우리 어떻게 해볼 거냐면 이 넓이를 각각 다 더해 보겠습니다. 그럼 몇 알입니까? 이십사 알 나오시는 거 이해 가십니까? 그런데 우리 초등학교 때 넓이를 어떻게도 구할 수 있었냐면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팔이라고도 구할 수 있었어요. 기억나세요? 그럼 이 부분의 넓이와 이 부분의 넓이가 어때야 돼? 같아야 되지. 왜냐면 같은 삼각형이니까. 그럼 식을 요렇게 세울 수 있고 얘네가 음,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 이십사와 같기 때문에 이십사 알은 이십사와 같게 됩니다. 맞니? 자, 그러면요, 여기서 알이 나와요. 알은 얼만데요? 일이에요. 이렇게요. 맞지? 자, 문제에서 반지름 길이 구하라고 했으니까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답은 구해졌네요. 잘 이해해보세요. 끝.